유자유 김치 떡볶이 집에 왔어요. 아마도 피자 김치 떡볶이 먹을 거고 돈 김치 떡볶이 맛있는데 애들이 먹을지 안 먹을지 모르겠어요. 다른 이런 메뉴들도 있고 여기 그 유자 떡볶이가 맛있어요. 아, 유자, 유자유 술. 그 이게 뭐지? 소주? 소주라네. 혼자 있어서 이런 거 찍기 쪽팔려요. 이게 밑에 저어야 되나? 사이다도 들어있나 보네? 나 이거 엄청 오랜만에 먹어.
근데 이거 옛날에는
어, 나 씨, 민정인 줄 알았네.
인정이 오늘
걔 뭐 농구 알바 한다며?
아니 한 삼십.
와, 진짜 맛있겠다. 데레데레 데레데레데.
이거 노래 요즘 엄청 나오잖아.
레드벨벳. 근데 이 노래 진짜, 아, 미안.
그런다고? <laughs> 부셔버린다고.
아, 미안, 미안, 미안. 아, 미안. 우!
근데 이거 노래 진짜 약간 중독성 있는 것 같아. 처음에 별로라고 생각해.
어, 나도. 나 여자친구랑 막, 아, 이번 노래 진짜 너무 별로라고.
근데 계속 흥얼거리고 있어.
어, 진짜 맛있겠다. 우리 먼저 먹어도 되겠지? 아, 여기는 TBD 모임이에요. TBD 모임이고, 자기소개 한번 할래? 여기는 정은이고, 여기는 태희이고, 여기는 동네 친구 민정이에요.
아니 난 날 보여주고 있는 거.
여기는 종인이요. 여기는 우리 총부장님 모토님이에요. 와.
야, 시험 거 아니야?
스트레스 받는 너 왜 이렇게 힘들어해?
이거 이거도야? 이거 뭐야?
낸 거야 이거?
아까 내 내 있는데?
잠시만 이거 몇, 몇 장이지? 하나, 셋, 넷.
다섯 장이었. 됐어. 아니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내 건가?
아, 이거 했, 했던 오빠 이거 했던 건데 안 버린 거 아니야?
형 지금 몇 장이야? 네 장. 그럼 한 장 가져가야 돼, 형.
오빠 이거네.
해리포터?
약간 꽁. <laughs> 야, 이거 끝났다.
아, 헷갈리는데, 근데 이거?
이게 헷갈린다고? 갑시다.
일, 오지? 일, 이, 삼, 사, 오.
아, 하나, 둘, 셋.
오픈.
야, 이게 어떻게 오 번이야?
왠지 알아. 이게 내 거니까 내가 이걸 못하니까 원래 했겠지.
대답.
뭐야, 다 뭐야?
나 이건데.
다 뭐야?
아, 이상한 거.
<laughs>
이게 어떻게 해리포터야?
아니, 그 해리포터에서 이거 막 미로 가는 거 그거 몰라?
미로, 미로.
아, 그렇군.
나 몰라.
자, 그러면은
해리포터 위로?
그 미로
아.
자, 점수 합산.
하다가 볼드모트 만나잖아, 여기서.
자, 일단 다 이 점씩 갑시다.
다 이 점씩 가고 일단. 일단, 일단 갈게.
어.
너 무슨 색깔이지?
나 핑크색.
핑크색 말고.
이 점.
하나.
아, 이걸, 이걸 이렇게 된다고?
이 점 여기. 이거 여기 이 점.
어,
지금까지
봤지?
어.
이거 나.
여기서 오빠가 파, 무슨 색이 흰 색깔 하나, 하나 더 가고 내가 삼 점 더 가면 되지.
그리고
오빠 이거보다 이거지.
나 파란색. 일, 이, 삼.
야, 진짜 사 번 진짜 잘 냈다.
이거 누가 봐도 해리포터인 줄 알았어.
그래서 이게 누- 누가 오버했어야 하는데 나도 나도 내가 해리포터 같은데 내가 내 걸 낼 수 없으니까.
섞읍시다. 아, 근데 좋은 거 아니야? 원래 그렇게 해야 되는 거잖아.
그치?
어.
그래서 아까도
아니, 이게, 이게 해리포터 안 같아?
아, 근데 이게, 이게 너무 해리포터 같잖아.
그래, 근데 이거 보면서 나는 이거 두 개 나오겠다 했는데 내 거 안 나와.
너 거 일, 너 거 일 번. 오빠가 그나마 마법사 모자 쓰고 있어서 내가 어 트루먼쇼 같지만 했거든?
어, 나 그냥 그거 냈어.
들어보지.
트루먼쇼잖아 저거 배경.
알아, 알아.
같이 가자.
마두역으로 가. 너 무슨 역으로 가?
나? 마두요.
구십 번 타냐?
어?
구십 번?
어. 어?
나 구십, 구십오, 구십육, 칠칠칠.
구십오, 구십오, 칠, 야, 칠칠이칠은 안 돼.
구십육, 구십오, 구십육 가? 그치?
어, 그, 그거, 어, 그거 어떻게 돼?
구십오, 구십, 구십오, 구십육? 뭐 하는 거야?
동영상 찍고 있어. 동영상 찍고 있어.
우와!
우와. <laughs> 인사해줘. 우와. 우와. 너 인터뷰 좀 해라, 그러면.
나 안 돼. 입술 바르고. <laughs>
<laughs>